멜론입니다. 쌀로 만든 글루텐 프리 케이크입니다. 겨울에 딸기 시즌 때는 성수기고 딸기 시즌이 끝나면 비수기로 돌아가요.
많이 준비했을 때는 몇 개씩 준비해 보셨어요?
크리스마스 때 하루에 100개.
하루 매출 350만 원 그렇게 나왔겠는데요?
그쵸.
와.
저번에는 소금빵 하루에 100개씩 3일 연속 나간 적도 있어요. 새벽 3시에 출근했어요. 충주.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장님 졸업하고 쭉 일을 하신 것 같은데 아쉬운 부분은 없으셨어요?
저 친구들이랑 놀면 돼서 괜찮아요? 힘들 게 뭐가 있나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 얼마나 감사해요. 여기 이거 쌀로 만든 거 맞아요? 저 여기 케이크만 먹어야 할 때 그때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강아지 키우세요?
뽀송이에요, 뽀송.
아니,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족분들이세요?
아, 네네네.
<laughs> 사장님 간단하게 어떤 거 하시는 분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글루텐 프리 디저트를 만들고 있는 김찬미입니다. 네.
글루텐 프리가 어떤 거예요?
밀가루에 글루텐 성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못 드시는 분들이 계셔요. 저도 잘 못 먹어가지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디저트 만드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잠겼어요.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매장까지는 어떻게 가시는 거예요?
걸어서 갑니다. 5분에서 10분?
사장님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만으로 30살입니다.
아,
<laughs> 저는 28살 때부터 시작했어요.
이제 3년차 정도 되신 거예요?
예. 대학교를 제과제빵과를 나왔어요. 그때 실습을 한번 나간 적이 있는데 밀가루 알러지가 있는지 모르고 실습을 했는데 여기까지 알러지가 막 생긴 거예요.
아.
그래서 중간에 한번 포기했어요. 아, 이거 못하겠구나. 근데 맛있는 거 어떡해.
<laughs>
그 서울에서 글루텐 프리 비건이 유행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었는데 맛있기도 하고 몸에 뭐 나지도 않으니까 아, 나도 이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조금씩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제 다 왔습니다. 저희 가게 새자매 보이시나요? 이거 손님들이 안 보인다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도 해놓고 여기 카페라고도 해놨는데.
이쪽인가요?
아니.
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라 여기예요.
<laughs>
일로 오세요.
손님분들이 헷갈리실 만할 것 같은데요.
네. 아, 그죠? 와요.
저는 옆에가 입구인 줄 알고. 안쪽은 넓은데요?
네, 넓어요. 아니.
매장이 몇 평 정도예요?
20평이에요.
사장님 혼자 운영하세요?
동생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아까 인사하신.
예.
<laughs>
그 막내가 가끔 도와주고요.
사장님 20평 매장에서 매출 어느 정도 나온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아, 네, 보여드릴게요. 저번 달이 이렇게 찍혔고,
380만 원 정도 나왔고.
예, 7월달 1300 나왔는데, 이제 저희가 케이크도 받다 보니까 계좌로도 받을 때가 있어서 이것보단 조금 더 높아요.
수익 남으시는 게 혹시 몇 퍼센트 정도 남는 거예요? <laughs>
저희 그때그때 달라요. 겨울에 딸기 시즌 때는 성수기고 딸기 시즌이 끝나면 비수기로 돌아가요. 크리스마스 때 제가 가져간 게 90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와,
근데 안 될 때는 250.
편차가 좀 심하네요.
네, 심하죠.
<laughs>
감사하게 해야지. 그래도 적자가 아닌 게 어디야.
네.
출근하시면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전날에 미리 저온 반죽한 걸로 소금빵이랑 여러 가지 만들거든요. 그리고 케이크를 만들어요.
아, 이게 그 반죽인가요?
네, 반죽입니다. 쌀소금빵이라서 쫀득쫀득하고
매장 영업시간은 몇 시인 거예요?
11시 반부터예요.
2시간, 2시간 반 정도 준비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원래는 좀 더 일찍 출근을 했었는데 손이 빨라지니까 좀 늦게 해도 되더라고요.
네, 좀 소금빵 이 정도면 하나 나오는 건가요?
응. 맞아요. 모양 잡아주시고요. 이거는 피스타치오가 너무 비싸져가지고 1kg에 막 45,000원 막 이래요. 이렇게 생긴 거를 직접 다 깠어요.
원가를 사장님의 인력으로 대체를 한 거네요.
아, 그렇죠. 직접 만든 카다이프면인데 지금 볶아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케이크나 이런 베이커리, 음료도 다 하시는 것 같은데 판매되는 비중은 어느 정도 돼요?
네. 케이크가 비중이 크고요. 저번에는 소금빵 하루에 100개씩 3일 연속 나간 적도 있어요. 새벽 3시에 출근했어요. 돈 벌어야지.
<laughs> 케이크 비중이 좀 높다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 차지할까요?
절반은 차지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최대한 많이 준비했을 때는 몇 개씩 준비해 보셨어요?
크리스마스 때 하루에 100개.
케이크 하나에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미니 사이즈가 29,000원, 2호 사이즈가 48,000원.
그럼 그날 하루 매출 350만 원 그렇게 나왔겠는데요?
그쵸.
와.
얘는 소량의 글루텐이 들어가요.
사장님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빵 종류는 들어갑니다.
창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들 하셨어요?
많이 했죠. 보험회사에서 총무도 해봤고 베이커리 카페에서도 일해봤고 싱가포르에서도 한 달은 주방에서 일하고 그 다음부터는 홀서빙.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마지막에 다른 곳으로 취업을 했는데 월급을 못 받고 나왔었어요.
좀 어떤 일 있으셨어요? 돈을 아예 안 줬다고요?
네, 사장님 나봐요.
뿌린 것들은 어떤 거예요?
설탕. 저희는 일반 설탕 안 쓰고 비정제 원당 써요. 설탕은 가공을 해가지고 하얘지잖아요. 근데 가공하기 전. 그래서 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대요. 이렇게 덮어두고 피스타치오랑 직접 만든 카다이프면입니다.
두바이 초콜릿 케이크인가요?
Yes. 이거는 쌀로 만든 글루텐 프리 케이크입니다.
아, 이 밀가루가 안 들어가니까.
아, 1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저처럼 글루텐을 섭취하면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그리고 알러지 있는 아이들, 임산부들, 어르신들은 소화 잘 안 되시잖아요. 그런 분들.
처음 오픈하실 때 그럼 비용은 어느 정도 들었어요?
한 4,500만 원 하지 않을까요? 보증금은 처음에 엄마 아빠한테 빌렸고요. 지금은 다 갚았고.
다른 비용들은 어떻게 마련하셨던 거예요?
그 전에 모아둔 거랑 청년사관학교라고 청년들 창업하는 거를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에서 1,000만 원 지원받아가지고 1등은 그 3천만 원, 3등 2천만 원, 제가 7등인가 해서 1,000만 원.
빌려주는 건가요?
아니, 주는 거. 그리고 공간 마련해주는 데도 있거든요. 공유주방.
직접 창업했을 때 주방 환경 실습 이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요즘에 찾아보면 좋은 프로그램 많아요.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큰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사장님께서 동생분들이랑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내 가족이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함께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으로 이 창업하면서 둘째랑 많이 싸웠었어요. 싸운 적이 거의 없거든요, 원래.
그럼 그렇게 다투고 하실 때는 어떻게 푸시는 거예요?
기도로? 저는 소금을 조금 더 놓는 편이에요. 짭짤해야지 맛있지.
이거 어떤 거예요?
예약이 4개 들어왔는데 맨날 이 정도만 들어와도 먹고 살만하죠.
오늘 예약이 좀 있네요.
<laughs>
<laughs> 처음에 창업한다고 하셨을 때 주변에서 반응은 어떠셨어요?
오히려 엄마 아빠는 너무 감사한 게 그냥 믿어주셨어요. 엄마 아빠한테 항상 고마워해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또 홍삼 이런 걸 잘 만드세요. 옆에 엄마도 홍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어서 홍삼도 팔고 건강한 것들 좀 판매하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일하는 게 제 최종 목표예요. 멜론입니다.
메론을 엄청 많이 넣어주시네요. 복숭아도 그렇고 아까.
많이 넣어줘야죠.
안녕하세요. 동생분들 오신 거예요?
네, 왔어요. 그 택배 때문에 택배 준비하러 가요.
택배가 어떤 택배예요? 아니,
저희 스마트 스토어 운영하고 있거든요. 많진 않아요.
동생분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97년생 만으로 27살이에요.
출근하시면 어떤 일들 하세요?
아침에 준비할 거 언니랑 같이 준비하고요. 그리고 인스타를 올려요.
들 간단하게.
오늘의 케이크 뭐 나오는지도 알려드리고요.
이건 뭐 쓰시는 거예요?
케이크 주문받은 거 적고 있어요.
여기 매장이 구석에 있다 보니까 마케팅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엄청 중요하죠. 저희가 네이버 광고를 썼어요. 송탄 카페라고 칠 때마다 저희 새자매가 나오면 한 번쯤은 클릭하게 되니까. 그리고 유튜브도 했었거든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인스타에 올리는 글을 보고 마음이 따뜻해졌다라는 손님도 계셨더라고요. 여러 가지 방향으로 그렇게 했던 게 감사하게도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조각 케이크 같은 것들도 손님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조각 꿀케이크도 많이 하시고
6조각 합쳐가지고 원형 모양으로 만드는 거 있거든요. 다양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조각 콜케이크를 많이 찾으세요.
휴가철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좀 영향이 있었을 것 같은데 사장님네는 어땠어요?
여름이 비수기라서 근데 요번에 두바이 초코 덕분에 살았어요. 진짜. 해볼까? 해서 만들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이겼어요.
카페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두바이 쿠키가 top 1이에요. 아메리카노를 이겼어.
하나 4분의 1 정도가 두바이 쿠키가 나간 거네요.
그러니까요. 얘 덕분에 이번 여름 살았어요.
트렌드 이런 거에 대해 계속 파악을 하고 계셔야겠네요.
네. 아, 해야 돼. 그래서 인스타 항상 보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요.
유행한다 싶으면은 개발도 해보시고.
네, 해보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뭐 담으시는 거예요?
추석 선물 세트요. 얼른 사진 찍어서 올려야 돼요. 저희가 여기 만들었어요. 레몬, 초코, 팥, 황치즈, 대추, 야자 이런 식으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영상도 찍었어요. 따라따란딴.
사장님 졸업하고 쭉 일을 하신 것 같은데 아쉬운 부분은 없으셨어요?
저 친구들이랑 놀면 돼서 괜찮아요? 이번 10월에 일본 여행 한번 가요.
또 너무 일만 하면은 지치기도 하니까
아, 지치죠. 가게도 안정을 잡았고 저도 너무 달리면 제가 지쳐서 손님들을 행복하지 못하게 만들 때도 있어가지고
빵이나 케이크에 묻어서 나오는 거고.
나오죠. 다 나와요. <laughs> 애기 손님 오네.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받아드릴게요.
방금 오신 분은 어떤 거 주문하셨어요?
Floating 라떼랑 초콜릿 라떼랑 멜론 케이크. Floating 라떼가 위에 쌀젤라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저희 시그니처 메뉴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 많이 드세요.
이게 floating 라떼인가요?
네. 맛있게 드세요.
복숭아랑
복숭아 케이크요.
하나씩 해주세요.
이렇게 총 6조각으로 해드릴까요?
네.
이렇게 예약 아니어도 주문하시면 바로 만들어주시는 거네요.
네, 바로바로.
여기 카페 몇 번 와보신 거예요?
아니, 오늘 처음 와봤어요. 아버지 생신이어가지고 연세가 있다 보니까 일반 빵보다는 여기가 쌀가루만 한다 그래가지고
맞아요. 드셔보시니까 맛은 어떤 것 같으세요?
이게 밀가루 그런 것보다는 촉촉하면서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 맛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가져다 드릴게요.
여기 매장은 처음 오시는 거세요?
저는 전에 왔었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엄마를 데리고
이거 어떤 케이크 주문하신 거예요?
이거는 복숭아 케이크고 저번에는 신비 복숭아였나? 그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주문을 했어요.
이거 어떤 케이크?
디저트가 진짜 맛있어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장님 이렇게 장사하시다 보면 힘든 부분은 없으세요?
힘들 게 뭐가 있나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 얼마나 감사해요. 여기 거 쌀로 만든 거 맞아요? 저 여기 거밖에 안 먹어요. 우리 자녀가 다른 케이크들 안 먹는데 여기 새자매 케이크만 먹어야 돼. 네, 그때 행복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좀 힘을 얻으시겠네요.
네, 많이 얻고 가요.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면서 열심히 일하곤 합니다.
사장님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너무 재밌었고요. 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간 계기였던 것 같아요.
사장님만의 꿈, 목표가 또 있으실까요?
큰 욕심은 없어요. 동생들과 함께 조금 더 좋은 공간에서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행복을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사장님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꿈 이뤄 나가실 동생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찬이 찬주야, 부족한 언니 이렇게 이끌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싸우더라도 항상 서로 협력하며 나아가는 우리 새자매 됐으면 좋겠어. 내가 많이 사랑한다 얘들아.
<laughs>
선생님 오늘 촬영하느라 신경도 많이 쓰시고 번거로우셨을 텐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